사람이든 아니든 우리의 주인은 너, 바로 너라는 거지.
어? 너희의 주인이 바로 나?
하나밖에 없는 나의 주인.
<laughs> 어머! 그럼 혹시 이런 것도 해주는 거야?
콩콩콩콩콩콩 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어서 나의 발등에 맹세의 키스를.
콩콩.
당신의 이름 알려주세요. 수아. 수학기로 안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몰입 쉬게 하기 위해서 본명으로 평소에 열심히 살지 않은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마. 일기장과 펜으로 어지럽혀진 아너 책상이 보인다. 그 옆 선반 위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보물들이 놓여져 있다. 안녕 얘들아. 잘 잤어? 그리고 와타시니와 닌교 모으는 것이 슈미다. 다섯 인형 중 가장 키가 큰 인형을 바라보았다. 모델같이 큰 키에 늘씬한 몸을 가진 인형의 이름은 이유리. 움직이지 않은 인형들 뿐일 텐데 이렇게 인형들에게 말을 거는 것이 버릇이 되어버렸다. 시끄러워. 왜 이렇게 시끄럽지? 잠깐, 이 소리는 주방 쪽인데?
아, 배고파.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이라고. 너도 배고프지? 그렇지?
네, 저도 조금요.
여러분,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에요. 안전벨트가 없으니 서로 꽉 붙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기강, 우참.
모두 꽉 잡아!
내 피부는 예민해서 음식에 신경 써야 하거든.
나왔다. 이번 내 남자친구.
그래서 저기 보고 있잖아.
어?
응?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지?
자, 자, 얼른 와서 앉아. 아니면 내 무릎 위에 앉을래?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정말이지? 어머, 정말. 아! 이거 유매잖아, 까다노!
왜 말도 안 돼? 맞다니까?
그치만 인형이 움직이다니, 사람이 되었다니, 그런 이야기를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
저는 우리가 사람이 되면 마스터도 기뻐하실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아, 야발 시작부터 존나 맵네.
잠깐! 그 소래자 나크때요.
My honey, 난 my honey의 모든 면을 사랑하지만 어린아이를 울리는 건 받아주기가 힘든걸?
어? 어? 벌써 my honey. 아니 새끼 좀 친해. 아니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좀 친해?
결국 아무도 우리가 사람이 된 이유는 대답하지 못한다는 거로. 그래도 이것 하나는
와, 눈 깜빡이는 거 봐. 움직이는 2D들 정말 대단한걸? 내 쪽으로 걸어왔어.
사람이든 아니든 우리의 주인은 너, 바로 너라는 거지.
어? 너희의 주인이 바로 나?
하나밖에 없는 나의 주인.
<laughs> 어머! 그럼 혹시 이런 것도 해주는 거야?
콩콩콩콩콩콩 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어서 나의 발등에 맹세의 키스를.
콩콩. 어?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잘생겼다.
응?
<laughs> 나도 모르게 그만 내 입으로 생각을 말해버렸어. 다행히 유리는 듣지 못한 것 같지만.
방금 뭐라고 하지 않았어?
어? 응. 아니야. <laughs> 다가오지 마. 아무것도 아니야. 아마 얼굴도 빨개졌을 것이다.
넌 지금 마스터를 마스터로.
부끄러워.
My honey, 부끄럼 타는 거야?
갑자기 놀라서 그래서 놀란 것뿐이야. 뭐, 고노 빠다. 흥.
상황이 정리되면 이 집을 나가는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난 나가기 싫어. 저 녀석이랑 같이 살고 싶다고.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았는데.
역시 구관이 명관. 역시 내 첫 번째 1픽인 이유가 있어.
우리 함께 살자. 내가 매일매일 재미있게 해줄게.
봐봐.
오, 대범한 발언을 하는데 레드. 순진한 얼굴을 하고서는 제법 은큼하단 말이야.
어?
역시 젊은 게 좋군.
저도 마스터와 함께 있고 싶어요.
얘는 진짜.
마스터는 우리들의 주인님인데 따로 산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얘 정말 부담스럽다.
전 이번만큼은 양보를 못해요.
아! 연어, 진정해.
아무 여기서 나가라고 하지 않았어.
파닥거리지 마. 연어, 천해. <laughs>
난 저 녀석들을 쫓아버리고 우리 둘이서만 살자고 하고 싶지만 일단은 나도 부탁을 해보지.
부탁이에요, 마스터. 저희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짜게 식네. 아, 오롯이 안 했냐고! 연어!
걱정하지 마. 유후! 좋았어!
하, 참.
아, 댕댕력 진짜 개귀엽네.
난 마이 허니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도 다 기억하고 있어.
아, 좀 친해. 이게 나이가 드니까 이제 댕댕력도 좋지만 약간 이렇게 공구리 잘 치는 녀석이 아주 좋아. 훌륭해.
아, 맞다. 옷하니까 말인데 너 그거 어떻게 됐어?
뭐가?
아, 네가 TV 보다가 갑자기 사야겠다며 난리친 거 볼륨업 어쩌고 했던 거 같은데.
자, 오늘 트위치 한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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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바보 멍청이 빠가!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
이 저질이.
아, 란스.
흰색 레이스가 달린 그거 말하는 건가? 마이 허니에게 안 어울리는 건 없지만.
뭐? 정말? 유리도 그만해!
당황한 건 이해하지만 진정하고. 아, 따뜻한 차 한 잔 줄까?
아, 이 녀석 약간 힐링되는데 어떡하지? 아, 얘로 가야 되나? 아, 얘 너무 힐링되는데. 병지지님 만판해요. 아, 병지지님 루트 타야 되나?
야, 너 아까부터 이상하다.
안 되는데. 그만! 부끄럽단 말이야. 그만해.
혹시 내가 싫으냐?
아, 그게 아닌데 좀 어색할 뿐이다. 인형이 사람이 되어도 나는 수업을 들으러 가야 한다.
마음 같아서는 마이 허니와 함께 가고 싶은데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악마들 때문에 못 가는 날 이해해줘. 내 맘 알지?
아, 새끼 진짜. 아, 새끼. 야루자나이카! 좀 해. 아이들에게 인사를 한 뒤 현관 손잡이를 들렸다. 소레자, 이때 그르카라. 구구가가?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마이 허니, 그렇게 열내지 마. 물론 뾰루퉁한 모습도 귀엽지만 말이야.
일단 알았어. 어떻게 갑자기 선생님이 된 거야?
아, 그거? 그건 어른의 비밀이지. <laughs> 알고 싶어? 대신 나랑 같이 오늘.
어머. 아니 왜 이렇게 말해? 아, 주인공 뭐 하는 거야?
왜? 가르쳐 준다니까. 안 궁금해?
나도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아주 많아. <laughs> 윙크를 한대.
아, 달링, 이 집에 좀 더 부드러운 시트는 없어?
이제 허니에서 달링으로 바뀌었다. 여보, 근데 어젯밤에 왜 그렇게 늦게 들어오셨죠?
이거 뭐야?
연호가 만든 계란 프라이예요.
어...
내꺼!
<laughs> 뭐야, 고작 이거 가지고 그러는 거야? 쪼잔하긴. 알았어.
그럼 무슨 아침 선물을 줄 건데?
어? 뭐야? 얼굴 들이대지 마.
자, my honey, 눈을 감아.
응?
지금 키스하면 연어의 계란 프라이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야.
어?
그럼 그걸로 된...
맞는 소리 같은데? 니 처맞는 소리! 자, 그럼 어디 시식을 해보도록 할까? <laughs> 무드술사.
뭐야, my honey? 왜 그러고 있는 거야? 혹시 부끄러워하는 거야? 어차피 조만간 볼 거 못 볼 거 다 보게 될 텐데 말이야.
어머, 어머, 지금 무슨 의미를 말하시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아, 정말 마침 크리스마스에 거사를 치르겠다는 의미인가? 좀 그렇네.
당장 뒤돌아서 방으로 가지 않으면 정말로 못 볼 꼴이 무엇인지 제가 몸소 가르쳐 드리도록 하죠.
나도 돕도록 하지.
방해하지 마. 꺼져.
앞으로 기회는 많으니까 뭐 좋아.
그러니까.
아카데미에서라면 니놈들이 방해를 못하겠지. 난 권력을 쥔 선생이고 너희는 팀원.
맞아, 맞아. 최고. 밥도 먹었으니 슬슬 가볼까? 드디어 루트 시작이군. <laughs>
난 버스 통학은 절대 반대야. 나는 꼭 택시를 타야겠으니까 마이허니도 같이 타도록 해. 돈이라면 걱정 마. 내가 낼 테니까.
어머! <laughs> 오케이. 그런데 너 택시 탈 돈은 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설마 호빠 이런 건 아니겠지?
하하, 정말 알고 싶어?
어? 응, 알고 싶어.
한 여인의 마음에 은하수처럼 반짝임이 가득한 설레임을 선사해주고 받은 정당한 대가지.
뭐야 얘? 정말 설마 호빠야 진짜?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아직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직은 몰라. 유리의 구두에서 번쩍번쩍 빛이 난다. 저것도 어디서 샀지?
어제 카페에서 실수로 나에게 커피를 쏟은 마드모아젤이 사과의 뜻으로 줬어. 아, 물론 돈으로 줬지.
이 새끼 뭐지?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군. 너는 그 여자에게서 뽑아먹고 나는 너에게서 <laughs> 뽑아먹으면 되겠어. 이것이 바로 <laughs> 낙수 효과라는 것이겠지? <laughs> 다단계. 에코! 아침 시간에 이렇게 편안한 기분을 맛볼 수 있다는 것이 감격스럽다.
My honey, 그런 달달한 찻잎에 반할 것 없다고.
어어?
이거 가져.
뭘 주려는 거야? 고래와?
최신형 스마트폰이야.
고래와 고래와. 그것보다 대체 돈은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어. 통신비도 내줄 거야. 그니까 그것도 중요해.
설마 my honey는 이런 전자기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야?
전자기기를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야.
우선 이건 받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큰 선물을 너한테 받을 이유가 없잖아. 유리는 날 아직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이유라면 물론 있지.
어?
뭐? 설마?
마이 허니는 우리들의 오너잖아? 난 내 오너가 그런 구식 휴대폰을 들고 폴더를 열었다 닫았다 하는 몰상식한 짓을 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아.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넌 이해 못할 거야. 흥! <laughs> 그러면 조건이 있어.
조건이라고? 마이 허니는 까다롭군. 그런 점이 매력이긴 하지만 말이야.
<laughs> 이제부터 이 33살을 곧 앞둔 이 아줌마의 진짜 능력을 보여주도록 하지. 네가 그렇게 아무리 길고 날아도 결국은 내 손아귀 아니란다. 알겠니? 이제 <laughs> 삼땡의 내공을 받아라. 내 머리에 손을 얹는다. 아, 정말?
상당히 복잡한 여성이군.
아, 드디어 넘어왔군. 싸. 이라샬. 나가. 응? 저건?
식사하셨어요?
바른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저렇게 머리를 넘기면 손톱에 붙을지도 몰라. 어라? 국어 선생님의 모습을 나도 모르게 안 입고 보고 있다. 어? 나 지금 이키나리 울컥했지? 동료 센세끼리 이야기하는 건데.
아니요, 아직입니다.
그 생소한 모습에 나는 눈을 크게 떴다.
그러시면 함께 식사하시는 건 어떠세요?
저도 그러고 싶지만 오늘은 힘들 것 같군요.
아, 정말 아쉽게 됐네요. 아, 맞다. 이거 받으세요.
음?
저 폭스련! 저게 선생이야? 저런 눈웃음도 지울 줄 아는구나. 역시 선생님도 여자인가 보다. 뭐야? 평범한 대화도 하잖아. 나한테는 매일 이상한 장난만 치면서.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어! 안녕하세요. 아니고, 안녕하세요.
아, 그래. 여긴 무슨 일이야?
아, 점심을 사러 왔어요. 근데 지금 먹을 만한 건 다 품절이어서요.
그런데? 이런, 점심을 굶는 건 안 되지. 자, 이거 받아.
이건 다이조부 데스. 이건 국어 선생님이 선생님께 주신 거잖아요. 제가 이거 어떻게 받아요?
내가 국어 선생에게 받은 거라는 건 어떻게 알지? 혹시 설마 다 보고 있던 거야?
아, 이야!
의외로 은큼한걸.
지금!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신경이 쓰면 날 부르지 그랬어, 달링.
그러면 그렇지. 저 능그리가 어딜 가겠어. 됐거든요? 아니, 됐거든? 그리고 말이야, 다른 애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좀 전 같은 행동은 좀 자제하도록 해.
내가 뭘?
국어 선생님도 여자잖아. 그런 장면을 보면 그러니까 딱 가라!
오해라니?
아한테가 자신을 좋아하는 건지도 모른다는 오해 말이에요. 正直にしてあんたの程度ちょっと問題が있다는 거知っているの? 언젠가 원한을 사게 될지도 모른다고. 좀 조심해.
자세한 이야기를 묻고 싶지만 바뀌니까 참도록 하지.
아, 대체 무슨 짓이야? 다행히 지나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여기는 엄연히 공공장소다. <laughs> 왜?
안 돼, my honey. 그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 참기 힘들어지잖아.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정말이지? 뭐? 좀 이따 집에서 보자고. <laughs> 또 빼다.
그래도 거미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곤충은 아니야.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건 사람인 경우가 많아.
왜 내 쪽을 보고 말하는 거야? 꼭 내가 해를 끼치기라도 한단 말 같은데?
어? 눈치챘어? 나는 네가 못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약간 둘이 라이벌인데?
유리, 넌 네 행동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어떤 상황에 처할지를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어여쁜 숙녀에게 귀여운 옷을 추천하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지? 그리고 여기에 피해를 보는 사람이 어디 있다는 거야?
두 사람 다 싸우지 마. 테이도 그만해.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이제 싸우지 마. 그래, 두 사람 다 좀 진정해. 둘은 여전히 눈싸움을 하며 냉전 중이다.
하, 됐어. 아카데미에서는 되도록 오너에게 접근하지 마.
너한테 충고받고 싶진 않군. 이 향은 그때 그 차인가?
아, 응, 맞아. 이거 기억나? 예전에 내가 너한테 타준 차야.
아, 그렇군. 어쩐지 익숙한 향이라고 생각했지. 맞아, 시크릿 가든이란 이름이었지?
유리, 네가 시크릿 가든을 어떻게 알고 있지?
그러는 너도 알고 있단 말투네.
와, 삼각관계.
그야 당연하지. 이건 반줄에서 내가 가져온 차니까.
아, 그때도 my honey가 반줄에서 사왔다고 했었지.
어딘지 모르게 실망한 말투로 내게서 멀어졌다.
기억나? 그때 달링이 차를 대접해줬을 때 내가 분명히 답례를 하겠다고 했지. 둘이 밖에 나가서 데이트하자. 너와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 어때?
어? 과연 유리에게 슬슬 질투심을 느끼고 있는 수아. 과연 그녀는 유리의 데이트를 순순히 받을 것인가? 다음 이야기. 유리와 테이 그리고 수아의 삼각관계 모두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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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